Hello everyone, this is 임익기. 자, 오늘부터 이천이십이 년도 수능 기출문제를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해석은 적어놨기 때문에 에, 기타 이제 중요한 사항을 여기에 적지 않은 중요한 사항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팔 번부터 보도록 하죠. 자, Dear Miss Green, my name is uh, Donna Williams, a science teacher at Logan High School. I'm planning a special workshop for our science teachers. We are interested in learning how to teach online science classes. I've been interested, I've been impressed with your ideas about using internet platform for science classes. Since you are an expert in online education, I'd like to ask you to deliver a special lecture at the workshop scheduled for next month. I'm sure the lecture will help our teachers manage successful online science classes, and I hope we can learn from your insight. I'm looking forward to hearing from you. Sincerely, Donna Williams. 자, 자, 여기 해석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사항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는 쉼표가 있죠. 동격을 나타내는 거예요. Science teacher하고 Donna Williams가 같은 사람이죠. 자, in이 전치사죠. 전치사 뒤에 요거 동명사가 나왔죠. 동명사. 우리는 흥미가 있다. 배우는데 이렇게. Learn 기준으로 삼형식이죠. 뭐뭇을 배우는데. 자, 어떻게 가르치는지를. 자, learn 기준 이게 전부 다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 teach 기준, teach 기준으로 하면은 teach가 타동사가 되고 online science classes가 목적어가 되죠. 우리는 흥미가 있다. 배우는데 어떻게 가르치는지를, 온라인 과학 수업을. 자, 그 다음에 음, 그렇게 어려운 건 없죠. 그 다음 자, 여기서 끊었죠. 자, 끊은 이유가 이게 접속사 주어 동사, 쉼표 주어 동사, 이 복문이 되죠. 그러니까 여기서 끊기는 거예요. 자, I'd like to ask you to deliver a special lecture. 자, 나는 원할 것이다. Would like 기준은 삼형식이 맞아요. 나는 뭐 원할 것이다. 뭐뭐를. 이 전부 다가 목적어가 되죠. 자, 그런데 ask 기준으로 보면은 오형식이 됩니다. 이게 목적어, 의미상 주어로 네가 특별한 강의를 전달하도록 요청하기를 원할 것이다. 이게 목적격 보어예요.
자, would like 기준 삼, ask 기준 오형식이죠. 자, 그 다음에 deliver 기준 다시 삼형식이죠. 특별한 강의를 이렇게 되니까 나는 요청할 것이다. 아, 나는 원할 것이다. 요청하는 것을 네가 전달하도록 특별한 강의를. 그 다음 scheduled는 뒷수식이 되죠. 자, 요 나머지는 지우고. 자, 그 다음 나는 확신한다 that절을. 자, 여기 that이 생략됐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거는 자동사예요. 자동사 플러스 형용사가 타동사 뉘앙스를 가지죠. 나는 확신한다 뭐뭐를. 그러니까 여기에 자동사 플러스 형용사지만 요 뒤에 that절이 생략됐다고 봅니다. 자, 강의가 도울 것을 우리 선생님이 관리하도록 오형식 문장이죠. 여기도 또 도, that이 생략됐죠. 나는 희망한다 that절을. 자, 이거 나는 고대하고 있다 듣는 것을 우리말로는 이렇게 해석이 되지만 직역을 하면 나는 그 향하고 있다. 나는 돌리고 있다. 앞으로 듣는 것에 너로부터 너의 말로부터 듣는 것에 아, 앞으로 어, 향하고 있다. 자, 요 말이 너 말을 듣는 것을 고대한다. 요런 말이 한국말로 치면 삼형식에 가깝지만 실제 문장 형식은 일형식이 됩니다. 답이 그렇게 어렵진 않죠. 자, 워크숍에서 강의해달라. 요런 말이 됩니다. 답은 이 번이죠. 자, let's call it a day. See you tomorrow.